강혜신의 오늘의 미국.
미국과 세계의 무역 전쟁은 이제 시작입니다. 세계 무역은 미국이 언제든지 어떤 이유로든지 지금 맺은 협정을 무시하고 새로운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지속적인 과정으로 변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 전쟁에서 이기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지고 있으며 미국인들은 그가 퇴임한 뒤에도 대가를 치를 것이라고 이코노미스트가 분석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새로운 인구조사에서 불법 체류자는 빼라고 지시했습니다. 텍사스 선거구 재조정처럼 정치 지형을 공화당에 유리하게 바꾸기 위해서입니다. 인구조사를 하는 목적은 불법이든 합법이든 그 지역에 사는 모든 사람들의 숫자를 파악해서 연방정부의 지원금을 책정하고 하원 의원 숫자도 정하는 겁니다. 연방교육부가 대학에 학생의 인종과 성적 등을 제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소수인종의 입학 특혜를 줬는지 조사하기 위해서인데 그 결과는 부잣집 자녀와 백인 학생의 대학 입학이 더 쉬워지는 길로 갑니다. 인종 다양성 고려는 없앨 때 비싼 교육과 컨설팅 또 부모 찬스인 레거시 입학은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연방 판사가 플로리다주에 있는 악어 감옥 확장 공사를 임시 중단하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전 슈퍼맨 배우 딘 케인이 이민세관 단속국 요원이 되겠다고 선언하고 언론에서 이민세관 단속국 요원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쉰아홉 살입니다. 이스라엘 안보 내각이 이스라엘군이 가자 시를 점령하는 것을 승인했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하마스를 제거하고 민간 정부를 세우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꼭두각시 정권을 내세운 이스라엘의 가자 점령 수순이라고 비난하는 국가가 대부분입니다. 독일은 이례적으로 이스라엘에 무기 수출하는 것을 중단했지만 최근 네타냐후와 거리를 둔 트럼프 대통령은 이스라엘의 결정에 개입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지도자가 우크라이나 대통령 볼로디미르 젤렌스키를 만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블라디미르 푸틴을 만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축구 스타는 여성 인터뷰어를 위해 우산을 들어줘야지 됐을까? 오늘 새벽 뉴욕타임스 웹사이트에 올라온 기사 제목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미국 강혜신입니다.